신명기 이 장 삼십 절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. 헤스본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완강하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신명기 삼 장 일 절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. 이십팔 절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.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. 바산왕 옥의 마음도 강팍하게 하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. 신명기 사 장 이 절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. 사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. 하나님의 법은 사람들에게 동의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법은 사람들을 향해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. 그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준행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인 것입니다.